결혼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큰 꿈이다. 그러나 경제적 측면에서 결혼은 함정이 될 수도 있다. 많은 사람들이 결혼을 통해 경제적 향상을 기대하지만 실제로 많은 돈을 필요로 한다. 결혼은 생활비, 주거비, 자녀 교육비 등 많은 비용을 발생시킨다. 한 가정의 수입만으로 모든 경제적 부담을 감당하기 어려울 수 있다. 이는 부부간의 금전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 금전 문제는 많은 가정을 분열시키는 요인 중 하나이다. 모든 경제적 책임을 부담하기 힘들어하는 부부들은 갈등을 초래할 수 있다. 결국 이는 가정의 안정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결혼이 실패할 경우 이혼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혼은 경제적으로 더 큰 부담이 될 수 있다. 이혼으로 인해 재산 분할, 손해배상 등의 비용이 발생할 수 있다. 이는 많은 가정들에게 큰 부담이 될 수 있다. 또한 이혼 후에는 각자가 살아가기 위한 경제적 자립이 필요하다. 돈 문제로 인한 갈등은 가정의 붕괴로 이어질 수도 있다. 경제적인 문제는 부부간의 신뢰를 흔들 수 있다. 하나의 가정에서 모든 경제적 부담을 지지 못할 경우 연애 시대와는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결혼은 무조건적인 행복을 가져다주는 것이 아니다. 고령화 사회에서는 경제적인 부담이 더 커질 수 있다. 부모들의 경제적 부담 역시 커질 수 있다. 결혼은 경제적인 관점에서도 신중히 결정해야 하는 문제이다. 경제적인 측면만이 아니라 정서적, 사회적 측면도 고려해야 한다. 경제적으로 안정된 결혼이 가정의 평화를 유지하는 중요한 요소이다. 결혼에 앞서 재물관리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 부부간의 금전 문제를 열린 마음으로 이야기해야 한다. 경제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협력이 필요하다. 부부간의 소비 및 저축 계획을 공유하는 것이 중요하다. 상대의 소비 습관을 존중하는 것도 중요하다. 가정의 경제적 안정을 위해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금전 관리를 효율적으로 하는 것은 부부간의 관계를 더욱 원활하게 만들 수 있다. 상대방의 경제적인 부담을 이해하고 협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결혼은 단순한 로맨틱한 결합이 아니라 경제적인 책임을 함께 나누는 것이다. 가정의 경제적 부담을 함께 나누는 것은 부부간의 신뢰를 쌓는 중요한 과정이다. 결혼 생활이란 동반자와 함께하는 삶이므로 금전 문제도 함께 나누고 해결해야 한다. 부부간의 소통과 상호 이해가 중요하다. 경제적 문제로 인한 갈등을 미리 예방하기 위해 부부간의 소통이 필수적이다. 부부간의 신뢰와 협력은 결혼 생활의 핵심 가치이다. 경제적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해 부부간의 금전적인 관리가 필요하다. 결혼의 함정을 피하기 위해서는 부부간의 금전 문제를 미리 다각도로 고민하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 부부간의 금전적인 관계는 결혼 생활의 핵심 부분 중 하나이다. 경제적인 안정은 부부간의 관계를 더욱 깊게 연결시켜 줄 수 있다. 결혼은 서로를 더욱 잘 이해하고 존중하는 과정이다. 결혼은 서로의 삶을 함께 공유하고 부담을 나누는 것이다.